먹는 게 제일 좋아. 오. 밑반찬 이게 다야.
되게
초장이랑. 아, 뚜껑을 살짝 열어봐야 되나?
내가 해줄게.
오, 닫아, 닫아, 닫아.
죽었어?
살았지. 살았잖아. 바로 이런 거는 탁 따서.
아니, 머리 넣어.
아니, 뭐가 간지러워서 모기 같은 게 있는 것 같아.
오케이. 잘 찍고 있어? 자, 이렇게.
원래 살아있는 건 회로 먹는 거야?
바로 가는 거지. 자, 가고. 자. 짠. 아. 아. 오케이. 아, 진짜 달다. 너무 맛있다. 개 맛있어. 오.
네.
머리통을 이렇게 싸.
뭐야, 머리 잘라니까 되게.
와, 새우 머리 자르니까 이거 대박이다. 와, 새우 진짜 실하다. 우와.
오.
오. 쫄깃쫄깃하다.
이거 바닷가
이렇게.
머리가
지금 가격이 세트가
얘가 틀려.
땀.
원래 청양고추랑 마늘을
와, 새우 머리구이 청양고추랑 마늘이.
이거를 넣어달라고 하면 추가해주는 거야. 근데 말을 안 하면 안 넣어주는 거야.
오호. 이거. 오우, 씨, 나 줘.
나 이거 먹고 싶어.
이렇게 새우 대가리. 싹 이렇게. 와.
대박.
다 먹어야지.
다 먹어, 다 먹어.
야, 이게 답이네.
마늘 진짜 맛있어. 그럼 먹어봐.
이거 먹으려고 그러는 거야.
와, 맛있다.
그러니까. 이거 맛있다.
다 먹어야 돼.
와.
100g 추가.
라면. 저희 이 양파 좀, 네, 좀 많이 주세요. 고맙습니다. 해물라면. 네. 이렇게. 아, 조개. 어이구.
걸어올 때 차 다니는 땅에 가면 이런 거.
아, 이렇게 김치 척 올려갖고 이렇게.
너도 활새우 팔아, 활새우.
이럴 거야?
무서워.
근데 이게
껍데기 잔해를 보여주면서,
초토화.
아, 잘 먹었다. 먹는 게 제일 좋아.
다시 시작.
아, 샹깔.
시작.
먹는 게 제일 좋아.
쪽팔리게 뭐가 쪽팔려.
하지마, 유튜브 지워.
아, 순간은 쪽팔려.
야, 너 방송하려면 이 정도는 참아야지. 지금 전 세계적으로 얼굴이 나가고 있는데.
먹는 게 제일 좋아.